어우, 어우, 짜고 맛있다. <laughs> 아우, 짜고 맛있네요. 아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정쌤입니다. 와! 자, 오늘은 선생님이 이 한글파크 서점에서 요리를 하려고 이렇게 요리 재료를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따라란! 셰프 한국어입니다. 와! 이 셰프 한국어 책은요, 여러분이 뭐 요리에 관련된 요리 방법과 그리고 문법 그리고 CF 광고를 통해서 한국어를 재미있게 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셰프 한국어 책에 나오는 떡볶이 레시피대로 한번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 기대되시죠? 선생님이 어떻게 떡볶이를 만들지 우리 같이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야!
자, 일단 재료를 볼게요. 여기 보면 물, 그 다음 대파, 깻잎, 가장 중요한 떡, 그리고 양배추, 게맛살, 오뎅 아니죠? 어묵 있어요. 그리고 치즈 3장과 그 다음에 달걀 2알, 그 다음 고추장, 간장, 올리고당, 고춧가루, 그 다음 다진 마늘 있어요. 옆에는 마법의 가루가 있습니다. 이거 꼭 있어야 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육수를 우려야 해서요. 육수, 멸치가 있는데요. 멸치 육수로 우리가 떡볶이 국물을 만들 거예요.
육수를 만들 거예요. 육수. 한국 사람들은 보통 뭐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뭐 닭볶음탕, 뭐 떡볶이 만들 때 이 육수를 우려야 해요. 그 다음에 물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를 켜요. 짜잔, 물을 끓입니다. 그 다음에 재료 손질을 할 건데요. 여기 떡이 있는데 떡이 길어요. 이거를 우리가 가래떡이라고 하거든요. 가래떡을 잘라줄 거예요. 썰어줍니다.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줍니다. 찬물에다가 담가줬어요. 그 다음에 고추장을 넣어줄 거예요. 고추장을 크게 2스푼 넣어줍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다가 지금 떡볶이 떡하고 맛살하고 그리고 어묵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잘 저어줍니다. 아까 전에 여기에 보면은 다진 마늘도 넣었거든요. 다진 마늘도 넣고 그 다음에 달달하게 먹기 위해서 올리고당도 넣었어요. 간장을 또 한 스푼 넣어줄 거예요.
지금 잘 끓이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여러분? 여기 달걀도 넣었어요. 걸쭉해질 때까지 끓여야 해요. 그래서 약불로 오랫동안 끓여주세요. 여기 보면 카레가루가 있는데 카레가루를 넣으면 더 맛있어진대요. 그래서 카레가루를 조금 이렇게 넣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지금 떡볶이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겠죠? 제가 다 먹을 거예요. 자, 선생님이 손님 한 분을 모셔왔는데요. 학원에서 제가 이제 가르쳤던 학생이에요.
저는 대만 온 아줌마 아징입니다. <laughs>
대만에서 아줌마? <laughs> 아줌마예요? 아줌마 아닌데? 언니인데? 그쵸? 그래서 우리 아진 씨는요, 선생님이 이제 학원에서 이제 6급하고 토픽 가르친 학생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같이 이렇게 유부초밥도 만들고 떡볶이도 같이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 보면 재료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게 김밥도 있지만 유부초밥도 있어요. 유부초밥. 그래서 이 유부초밥은요, 여기 보면은 이 유부는요, 콩으로 만들어졌거든요. 초밥 소스예요. 이거는 이제 식초랑 비슷한데 좀 셔요. 그 다음에 야채볶음, 알콩달콩 야채볶음이 있습니다.
볶음.
즉석밥으로 우리가 유부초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뭐 넣어야 할까요? 여기에서. 만들어 봤어요, 유부초밥?
아니에요.
처음 만들어 봤어요, 지금.
네. 그냥 여기 다 넣.
근데 이거 다 넣으면 돼요.
네.
뜯어서 뜯습니다. 뜯어요. 그 다음에 넣어요. 야채볶음 넣고, 그 다음에 초밥 소스. 아진 씨는 언제 한국에 오셨어요?
2년 전에 왔어요.
2년 전에. 왜, 이거 항상 물어보지만, 왜 한국에 오셨어요?
문화 체험 해보고 싶어서 한국에 왔어요.
한국 문화 체험.
네.
한국에 와보니까 어때요?
날씨가 너무 추워요.
날씨가 너무 추워요.
<laughs> 겨울 왜 그렇게 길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아진 씨가 밥하고 소스하고 야채볶음을 잘 섞었어요. 그 다음에 밥이 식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해요. 그래야 이렇게 유부에 넣을 때 이게 예쁘게 잘 넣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부 안에 밥을 넣을 거예요. 이렇게 잘 펴요. 잘 펴줘서 그 다음에 아진씨 이거 만들 때 한 주먹, 한 주먹에 이렇게 뭉쳐요.
네.
뭉쳐서 넣어줍니다. 대만에도 유부초밥 있어요?
네, 있어요. 가게에서 먹었어요.
가게에서 요리하는 거 좋아하세요?
네.
그럼 제일 잘 만드는 한국 요리 있어요?
부대찌개.
부대찌개. 부대찌개 그냥 이렇게 재료만 넣으면 되잖아요. 그쵸? 밥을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터질 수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예쁘게. 우린 예쁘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예쁘게. 자, 드디어 유부초밥이 완성됐습니다. 오! 자, 이제 우리 함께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아,
맛있어요?
좀 싱겁다요.
좀 싱거워요? 괜찮아요. 떡볶이가 짜니까.
선생님 드세요.
아, 너무 맛있어. 자, 여러분, 떡볶이가 이제 거의 다 완성됐는데요. 이제 떡볶이가 조금 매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기호에 맞춰서 이렇게 뭐 치즈를 넣어줘도 돼요. 그냥 선생님은 이제 조금 매우니까 치즈를 넣고 싶거든요. 그다음에 깨를 넣어줄 거예요. 마지막 데코레이션, 장식을 할 거예요. 깨를 솔솔솔솔솔솔솔. 따다단. 완성! 떡볶이 완성! 유부초밥도 완성! 맛있겠죠? 떡볶이를 그릇에 한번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접시에 담긴 떡볶이와 유부초밥이 완성됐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죠? 자, 여러분, 우리 이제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때요? 매워요? 괜찮아요?
치즈 같이 먹으면 안 매워져서요.
그러면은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laughs> ASMR 한번 해볼게요. 약간 매운데 카레 맛이 나네요. 카레 맛이. 약간 카레 맛도 나고 고추장 맛도 나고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떡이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이제 선생님이 요즘에 유튜브 계속 찍잖아요.
네.
선생님이 이런 한국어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세요?
그 한국 요리 만드는 법 이런 영상 찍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찍었잖아요.
<laughs> 네.
저 김치찌개도 하고 짜파구리도 하고 지금 떡볶이도 하고 많이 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신문 전문 영어 배우고 싶어서.
아, 신문 영어 배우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신문 읽는 거? 읽기도 읽는 거?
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제가 이제 신문으로 한국어 공부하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여러분이 그냥 신문을 보고 그냥 드라마를 보고 이거는 제 생각에는 공부라기보다 그냥 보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에 유튜브를 찍을 때 이제 신문으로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드라마로 한국어 공부하는 방법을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저는 그냥 항상 보기만 해요.
보기만 해요. 보기만 하는 건 선생님도 할 수 있어요. 선생님도 미국 드라마 보기만 해요. 보기만 하는데 그 공부가 돼요? 들리긴 하죠. 근데 그냥 보기만 하는 건 글쎄요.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죠? 아진 씨, 혹시 이 고추장 떡볶이 언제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언제부터 먹었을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배고플 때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배고플 때.
<laughs>
저 배고플 때 떡볶이 먹죠. 이 고추장 떡볶이는요, 사실 우리가 뭐 조선시대 때는 떡볶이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떡볶이는 그 매운 떡볶이나 뭐 고추장 떡볶이가 아니고 그 이제 간장으로 만든 궁중 떡볶이. 그러니까 소불고기 있잖아요. 불고기 넣고 야채 넣고 떡 넣고 간장 넣어서 궁중 떡볶이로 먹었어요. 그런데 이제 1953년에 마복림 할머니께서 신당동에서 이제 고추장 떡볶이를 만들었는데 혹시 그 신당동 아세요?
신당동. 아니에요. 가본 적이 없어요.
신당동은 서울에 있어요. 남산 옆이 신당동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마복림 할머니께서 중국집 개업식에 가셨어요. 개업식 가셔서 이제 짜장면을 먹는데 거기에 실수로 떡이 빠져 있었다. 그럴 거예요.
음,
그 떡을 짜장에 묻은 떡을 먹었는데 오, 바로 이 맛이야 하신 거죠.
이렇게. 아, 바로 이 맛이야.
바로 이 맛이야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짜장 묻은 떡볶이를 먹고 그때부터 이제 고추장이 들어간 떡볶이는 어떨까 하고 고추장 떡볶이를 만드셨대요. 그래서 이제 신당동에 가면 떡볶이 타운이 있어요. 크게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선생님하고 같이 그 마복림 할머니가 만드신 그 떡볶이집 네, 한번 우리 함께 가보도록 해요.
네, 선생님 만들어 충분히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셰프 한국어로 배우는 우리 떡볶이 만들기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참 재미있었죠? 선생님도 이 레시피를 보고 따라해보니까 쉽고 재미있었어요. 음식을 만들 때 쓰는 한국어 단어도 많이 배울 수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한글파크 X 정쌤 한국어가 준비한 이벤트, 여러분이 알고 있는 떡볶이나 아니면 한국 음식 레시피를 인스타그램에다 올려주세요. 해시태그는 한글파크 X 정쌤 한국어로 올려주시고요. 우리 셰프 한국어잖아요. 그러니까 해시태그 셰프 한국어 챌린지로 올려주세요. 첫 번째 해시태그는 한글파크 X 정쌤한국어. 두 번째 해시태그는 셰프 한국어 챌린지. 여기 써있죠? 셰프 한국어. 여러분이 음식 사진을 올려도 좋고 여러분이 음식을 만드는 영상을 올려도 좋아요. 인스타그램에 한국 음식이나 여러분이 만든 나만의 레시피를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세 분에게 생활 속 한국문화 77을 선물로 드립니다. 이 셰프 한국어 책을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한글파크 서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 그럼 우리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끝!